민주당 광주 동남을 지역구 후보인 안도걸 전 기획재정부 차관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본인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먼저 광주 토박입니다. 화순에서 출생했고 서석초 무등중 동신고를 다니면서 우리 광주 사람으로서 의식과 정서를 형성을 했다. 네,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자타공인 이제 경제 전문가입니다. 서울대 경영학과, 미국 하버드대 석사 취득했고요. 행정고시 재경직에 합격한 후 이제 대한민국의 경제 사령탑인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삼십사 년간 이제 봉직하면서 수도 없이 많은 이제 경제정책을 다뤄왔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 위기 때는 이제 국난 극복의 야전 사령관이라는 이제 별칭도 얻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예산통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 예산을 열 번 편성 집행해온 아마 전무후무한 기록을 좀 보유하고 있고, 십육 년 만에 호남 출신 예산실장, 십이 년 만에 재정차관을 역임하면서 우리 호남 예산을 지켜온 또 명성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일단 그런 이력 때문에 동구 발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아마 선택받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주민들과의 소통은 지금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네. 예, 이제 먼저 대면 소통 활동을 왕성하게 좀 전개하고 있습니다. 아침 출근, 저녁 퇴근 인사, 그리고 재래시장과 상가 방문, 그리고 각종 시민 경제 사회복지기관 방문 및 행사에 쉼없이 좀 참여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이제 발품을 팔아서 현장의 목소리를 좀 경청하고 있고요. 하루에 제가 이제 악수를 나누는 분들이 이제 이삼백 명, 많게는 또 이천 명 정도 달하는 등 여하튼 유권자들과의 스킨십에 최대한 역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
음.
다음으로는 이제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이제 소통에도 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정책 간담회를 제가 계속 시리즈로 지금 개최하고 있고, 또 정치, 정책 이슈 논평을 주기적으로 이제 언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활동 동정이나 정책 공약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널리 알리고 또 피드백을 받는데 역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
네. 자, 본선 티켓으로 가는 사람들 중에 많은 분들이 현역을 제쳤습니다.
네.
이런 선택을 한 광주의 선택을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예, 이제 광주 시민들은 이제 현역 의원들의 이제 지난 사 년간의 의정활동 성과 또 그 지역 발전 기여도에 대해서 대체로 좀 실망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이것이 이제 표를 통해서 나타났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시민들께서는 이제 말보다는 행동, 구호보다는 성과로 답하는, 즉 실력으로 승부하는 정치인들을 이제 새롭게 원하고 계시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월 총선에 당선이 된다면 동남을 지역에는 어떤 변화가 예상이 될까요?
예, 저는 지금 많이 낙후되어 있는 우리 광주 원도심을 이제 글로벌 명품 부자 도시로 한번 탈바꿈시키는데 제가 한번 초석을 놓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이제 광주 원도심에 걸맞는 미래 먹거리 산업, 저는 그걸 에이비씨 산업으로 규정을 하는데요. 인공지능, 바이오, 문화관광 산업을 집중 육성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벤처기업이 창발하고 우리 청년 눈높이에 맞는 일자리가 생기고 또 외지 외국인 관광객들이 밀려드는 기회, 활력, 예, 매력의 도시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 이제 동구 남구에 이제 민원 수건 사업들이 많습니다. 이걸 제가 조기에 추진을 해서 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크게 좀 증진시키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시민 불편과 안전사고의 원인이 되고 있는 지하철 이 호선 사업 최대한 공기를 좀 단축해야 되겠고요. 뭐 만성 교통체증을 보이고 있는 제이 순환도로, 아이씨 진입도로를 좀 확장하고 또 광주하고 화순 간의 광역철도 신설, 그리고 현재 낙후된 동구의 하수오리 오수 처리 시스템을 현대화하는 등 이런 사업들을 제가 조기에 한번 착수되도록 열과 성을 다 해볼 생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